안녕하세요, 윤렌지입니다. 오늘은 저번 컨텐츠와 이어서 사진 컨텐츠를 다뤄볼 건데, 저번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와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인스타 감성의 사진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만들어 볼 사진은 요 사진, 요 사진, 폴라로이드처럼 그리고 필름 카메라처럼 아이폰으로 사진 보정하는 법이랑 스노우 앱이랑 인샷 앱이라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인스타 감성의 사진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요런 사진이 있어요. 밋밋했던 사진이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찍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효과를 줄 건데, 먼저 사진 앱의 편집에 들어가서 노출은 십에서 이십 정도 줬고, 하이라이트는 플러스 삼십 정도 줬고요. 그림자는 플러스 십 정도, 블랙 포인트는 마이너스 이십 정도, 따뜻함은 마이너스 이십 정도 줬습니다. 노이즈 감소는 플러스 칠십 정도 줘서 좀 흐리게 만들어주고, vignette도 플러스 칠십 정도 피사체를 집중시켜줬어요. Before after 차이가 보이시나요? 아이폰 기본 사진 앱 안에 있는 효과들을 통해서 폴라로이드 느낌을 충분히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조금 더 앤틱하게 바꿔볼게요. 스노우 앱을 들어가 주세요. 스노우 효과들을 이용해서 사진을 멋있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조정에서 커브에 들어가 주세요. 이 중 밝은 부분을 아주 살짝만 커브를 줄게요. 밝은 부분이 조금 더 밝아 보이죠? 그 다음은 쭉 가서 그레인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레인은 노이즈를 추가해주는 효과인데 저는 오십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정도만 사용을 합니다. 자, 이러면 완성! 그 다음에 스노우 앱의 이펙트 기능도 사용을 해볼게요. 저는 주로 프레임 카테고리를 자주 씁니다. 다양한 필터들이 있으니까 적용을 해보고 원하는 필터로 저장하면 끝입니다. 정말 쉽죠? 라이트 효과도 낼 수 있는데 저는 가끔 사용한답니다. 잘 사용하면 진짜 사진이 확실히 더 예뻐져요. 조절바로 과하지 않게 잘 조정만 한다면 사진이 훨씬 더 풍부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에이알 필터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저는 주로 무드 카테고리를 이용한답니다. 폴라로이드, 레트로한 느낌, 여러가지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먼저 마음에 드는 배경화면을 고릅니다. 이 물결이 흐르는 듯한 이 배경화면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샷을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사진을 눌러주시고 방금 전 고른 배경사진을 선택해주세요. 사진 사이즈도 조절을 해주시고 스티커를 선택, 앨범 모양을 선택, 카메라로에서 선택, 그 다음에 사진 사이즈도 맞게 조절을 해주시고 위치도 함께 조절을 해주세요. 이번엔 텍스트도 써서 넣어볼게요. 저는 생년월일을 썼어요. 텍스트의 크기도 조절을 해주고 위치도 조절해주면 끝! 이번엔 사진 콜라주를 해볼게요. 캔버스에 들어가면 전체 비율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인스타그램 업로드 비율로 선택을 해볼게요. 아까처럼 앨범에서 원하는 사진들을 여러 장 꺼내어 주시면 돼요. 사진 사이즈와 위치, 레이어 순서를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해주시고 배경사진의 색감도 같이 바꿔볼까요? 밝기는 플러스 이십, 채도는 마이너스 육, 온도는 플러스 구 정도 해줬어요. 이러면 완성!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사진을 저랑 함께 만들어 봤어요. 짠! 모든 꿀팁들을 제가 전수를 다 해드렸어요. 재밌으셨나요? 사진은 계속 만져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느는 거니까 너무 상심하시지 마시고 여러 번 시도를 해보고 나만의 것을 찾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